나 한 입 더 먹어야지. 잠깐 마이크 끌게.
<laughs> 맛있게 먹어라.
아, 밥 먹으려고?
맛있게 먹어라. 옴냠냠냠냠냠냠.
<laughs>
부키야 먹는 소리 들린다.
여기 사람 있다!
니코니코니.
아이, 잘한다.
<laughs> あなたの ハートにニコニコに笑顔届けるやぞ。
부키 먹는다. 부키 먹는다. <laughs>
ニコニコニコニって呼んでラブニコ。
와, 이걸 풀 버전으로 해줘.
<laughs>
너무 좋은데? 와.
뭐 당연한 거 아니야 근데?
아, 이걸 들으면서 먹으니 너무 맛있었어.
<laughs>
맛있어요.
너무 맛있게 먹었어요, 방금.
메시지는 주문이긴 해요.
ニコニって呼んでラブニコ。
와, 귀여워! 진짜.
<laughs> 개 잘한다.
그니까 너무
<laughs>
귀엽다.
잘한다니까? 부키도 해줘.
와, 맛있다. 니코니 때 연대라분 니코?
와, 귀여워!
오하 귀여워. 뭐야 뭐야.
아, 잘했다.
잘했다. 뭐야 할 수 있네.
좋구나. 이게 분내인가?
아, <laughs> 나 얼굴 빨개질 것 같아.
귀엽다, 귀여워.
나 원래 이런 거 진짜 안 해봤는데.
<laughs> かわいいね。
<laughs> 저 뭐야?
<laughs>
고맙습니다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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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